이 보시다시피 이 은색으로 된 중심부의 차체의 핵심은 알루미늄 space frame, 그 아까 마-, 보여드렸던 소쿠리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알루미늄 space frame이고요. 그리고 이 외판에는 보이시겠지만, 어, 그 회전 관성을 줄이기 위해서 가장 가벼운 소재라는 씨에프알피를 사용을 했습니다.
어, 그럼 바- 작년에 아, 그 벨로스터 알엠 대비 얼마나 가벼워진 건가요?
네, 그, 이 저희가 사용한, 어, HLBS, 즉 Hybrid Lightweight Body Structure의 경우에는 스틸 차체를 사용했을 때보다 백삼십칠 킬로그램이 줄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차체 외에 다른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같이 경량화가 돼서 총 백구십오 킬로그램이 경량화가 됐습니다.
그리고 화면, 화면에 보면 torsional stiffness라는 게 있고 삼만 칠천팔백 뉴턴미터 per degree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?
그리고 네, 그 저희가 이 에이치엘비에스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차체 경량화와 함께 차체 성능의 대표적인 지-, 어, 대표적인 그 척도인 비틀림 강성을 같이 향상시키는 것이었는데요. 여기서 말씀드리는 torsional stiffness, 즉 비틀림 강성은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이 차량의 앞바퀴와 뒷바퀴를 갖다가 서로 반대의 방향으로 비틀었을 때에 저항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강성을 말합니다. 여기서 말하는 삼만 칠천팔백이라는 수치가 얼마나인지 감이 잘 안 잡히실 텐데요. 음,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황소 엠블럼을 가진, 어, 그 A라, A로 시작하는 차의, 어, 비틀림 강성이 공식적으로 발표된 바로는 삼만 사천 수준입니다.
아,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더블유알씨와 김연아 선수 얘기도 좀 해주시겠습니까?
네, 그 요 뒤쪽에 보시는 이 파이프처럼 생긴 구조물이 더블유알씨에서 영감을 얻은, 어, roll cage입니다. 엔진이 뒤에 실리다 보니까 뒤쪽 부분의 강성을 많이 보완할 필요가 있었고요. 그래서 이 더블유알씨 roll cage를 사용했고, 이 외판에 사용된 씨에프알피 가벼운 소재를 통해서 그 차, 차량의 회전 관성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런 회전 관성만이 아니라 요 맨 차량 가장 높은 곳에 있는 roof에도 씨에프알피를 사용해갖고 무게중심고를 사백구십일 밀리미터까지 이제 낮출 수 있었는데요. 이런 회전 관성의, 어, 이런 회전 관성의 감소와 그리고, 어, 무게중심고의 그 저하는 실제 차량에서도 놀라울 정도로 느껴볼 수가 있었습니다.
무게중심고라고 하시고.